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여러분, 신차급 컨디션을 가져왔는데 1년 딱 탔는데 1,000만원가액이 감가가 된 차량입니다. 옵션이 없냐? 아니요, 풍성합니다. 그리고 주행수도 15,000km 주행이 되었고요. 제조사 품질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가성비로도 굉장히 사랑받는 차량입니다. 금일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더 뉴 QM6 차량입니다. LPG 연료를 사용하는 LPE 엔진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개선형으로 나와서 보다 더 차별화된 디자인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수는 무려 15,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신차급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만큼 제조사 품질 보증이 넉넉하게 남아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컨디션 자체가 거의 신차급이기 때문에 해당 차량은 보러 오지 않으셔도 되십니다. 해당 차량 나오셨을 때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LPG 연료를 사용하는 LPE 엔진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개선형으로 나와서 보다 더 차별화된 디자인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수는 무려 15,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신차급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만큼 제조사 품질 보증이 넉넉하게 남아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제원 설명 이어가면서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더 뉴 QM6 2.0 LPe RE 2륜 등급 차량입니다. 이 개선형부터서는요, RE 등급에도 ambient 무드 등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건 조금 이따 살펴보고요. 형식은 2025년, 등록은 2024년 7월 달에 등록이 된 차량입니다. 주행수 굉장히 적습니다. 15,995km 주행이 되었고요. 일반 부품, 엔진 주요 부품에 대한 제조사 품질 보증이 아직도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외판견 없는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고요. 추가적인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가죽 시트와 frameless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매직 테일게이트 전동 트렁크고요. 그리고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포인트는 이지라이프 인포테인먼트 팩 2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HD급 후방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sky view 등 풍성한 옵션이 되어 있습니다. 티맵 기반으로 이루어진 내비게이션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영상으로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실내 영상입니다. 너무 더워서 겉옷을 <laughs> 조금 벗었습니다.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램프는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데이라이트도 LED 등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별화된 디자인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폭풍을 연상케 하는 이 엠블럼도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하단을 보시면요, 센서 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긴급제동과 반자율주행 모드를 위한 레이더 센서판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램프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컨디션 매우 훌륭합니다. 그리고 전면 도장을 보시면 남녀노소 모두 좋아하시는 색상 화이트 바디의 색상이고요. 전면 유리를 보셔도 깨끗합니다. 전면부기 때문에 약간의 미세한 스톤 칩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옆쪽 휀다의 모습이고요. 알루미늄 내장재가 적용이 되어서 굉장히 시원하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휠 타이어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19인치 투톤 알로이 휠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스크래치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타이어 tread는 80% 이상 남아 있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보셔도 균열 광고 틈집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이처럼 사선에서 보시면 문콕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앞뒤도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뒤쪽 리어죠. 리어 쪽 휀다를 보셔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휠 컨디션 이어가 있습니다. 휠 컨디션에는 와, 정말 깨끗하고요. 휠 스크래치 찾아볼 수 없습니다. 타이어 tread도 거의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이 후면부의 모습을 보시면 테일 램프가 화려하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정말 잘 만들어진 모양을 형상을 하고 있는데요. 이 디자인을 계속 연출을 하면서 보다 더 모던한 느낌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또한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지금 메모하세요. 5854번을 말씀하시면 보다 빠른 상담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트렁크 버튼은 뒤쪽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추가적인 옵션이죠. 매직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금 널찍한 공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LPG 통이 들어가기 때문에 하단은 수납하실 수는 없고요. 이 양쪽 끝을 보셔도 사용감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버튼은 상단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설명해 드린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흠집을 잡는 게 아니라 보다 더 투명한 정보를 드리고자 꼼꼼하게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조금 뒤에 성능 기록부, 보험 이력 모두 고지를 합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컨디션 상태는 최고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더욱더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휀다의 모습이고요. 뒤쪽 휀다 굉장히 깨끗합니다. 휠 컨디션 이어 있습니다. 휠 스크래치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그리고 이처럼 사선에서 보시고 계시는데 문콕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문콕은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에도 균열 광고 틈집은 보이고 있지 않고요. 앞쪽 휀다의 컨디션을 보셔도 와, 신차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휠 컨디션인데요. 휠 컨디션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네, 조금 멀리서 보시고 계십니다. 지금 심플한 디자인이 제일 반겨주는 것 같아요. 컨디션 자체는 최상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첫 번째 장입니다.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판정 받은 차량이고요. 두 번째 장입니다. 미세 뉴 일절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보험 이력입니다. 내 차 피해 0원, 타차가의 0원인 차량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용도 이력은 있는 차량입니다. 개인 장기 렌트로 사용하신 차량이고요. 1인 소유라고 보셔도 무방할 차량입니다. 실내에는 더욱더 화사하고요. 편의장치가 많습니다. 실내로 이동을 해서 더욱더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출발하시죠. 도어 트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도어 트림에는 너무나 깨끗하고요. 사용감 묻어나고 있지 않습니다. 이 시트 컨디션을 보시면 가죽 시트로 되어 있는 베이지 톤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2열에는 거의 탑승을 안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armrest를 내리시면 2구 컵 홀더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시트 상태를 보셔도 너무나 깨끗합니다. 사용감 없고요. 그리고 반대쪽 컨디션 최고입니다. 네, 현재 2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가 폴딩한 모습을 잠시 안 보여드렸잖아요. 레버는 이 끝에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잠시 보여드리면 이처럼 폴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용도로도 즐기실 수가 있고요. 약간의 recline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편안한 자세를 만들어주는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는 더 뉴 QM6 차량입니다. 뭐니뭐니 해도 LPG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정숙하고요. 유류비 절감에도 도움이 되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을 구매하시는 게 정답이고요. 그리고 1열에는 다양한 편의장치가 기다려지고 있습니다. 빠르게 1열로 넘어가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출발하시죠. 후측방 감지기 되어 있고요. 네, 도어 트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썬팅지에는 기포 올라온 곳, 들뜬 곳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하단에는 ambient 무드 등이 은은하게 들어오고 있고요. 팔걸이 쪽 사용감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 안쪽에 버튼들도 빼곡한데요. 핸들 열선되어 있고요. 매직 테일게이트, 전동 트렁크 조절 버튼, 헤드램프 각도 조절, 주유구 레버, 본닛 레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컨디션을 살펴보실 건데요. 사용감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가죽 시트로 되어 있어서 착좌감 역시 뛰어나고요. 하단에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시동을 바로 걸어보겠습니다. 네, LPG 엔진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정숙하고요. 컨디션 상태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의 컨디션 이어가 있습니다. D컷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사용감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반대쪽에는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한 반자율주행 모드 지원되고 있고요. 반대쪽에는 음성인식, 트립 메뉴 버튼, 뒤쪽으로 살펴보시면 미디어 조작 버튼 되어 있습니다. 네, 클러스터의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주행수는 15,995km 주행이 되었습니다. 지금 환하게 되어 있어서 시인성 굉장히 좋고요. 대시보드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스티커 자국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전 차주님이 정말 애지중지하게 타신 것 같아요. 하단을 보셔도 사용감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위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위쪽 천장에도 사용감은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추가적인 옵션이죠. frameless 룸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심카드 요만한 거를 이쪽에다 꽂으셔야 되는데요. 별도로 구매를 하셔서 삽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단을 살펴보시면요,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의 모습입니다. 태블릿 PC를 얹어 놓은 듯한 모습이 보이시고 있을 겁니다. 여기서 이제 또 개선형이 되어서 굉장히 장치가 많은데요. 이 지금 메뉴에서 뒤쪽으로 넘기시면은 주행 보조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 보조, 긴급 제동 보조, 차간거리, 운전자 피로도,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등 굉장히 많죠. 여기서 긴급 제동 보조와 차선 이탈 방지 보조는요, 최대 보험료 7% 할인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홈 메뉴를 누르시면요, 이처럼 다양한 메뉴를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더 간단한 메뉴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지도의 모습인데요. 티맵 기반 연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화질 너무나 좋고요. 후진의 영상입니다. Sky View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360도 surround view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쪽에 지금 화면이 미세하게 보이고 있는데 뒤로 가게 되면은 잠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화면이 유화처럼 송출이 되고 있습니다. 네, 다양한 편의장치 잘 되어 있고요. 옆쪽에는 360도 센서 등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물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실 수 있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설정으로 진입을 하시면 ambient light가 되어 있습니다. 네, 설정으로 들어오시면 총 5가지의 색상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 기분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전환을 하시게 되시면 이 글라스터 도어 쪽에 은은하게 전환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 기분 취향에 맞게끔 설정하실 수 있는 장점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또 변한 점이 있죠. 공조기 컨트롤러가 이 밑으로 빠지면서 조작하기에는 굉장히 쉬우실 겁니다. 듀얼 에어컨 공조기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1열에는 열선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에코 버튼 되어 있고요. 주차 조향 보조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한번 누르시면요, 자동 주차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어느 방향으로 진입을 하실 건지 이 설정을 누르시고 진입을 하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하단을 더 살펴보겠습니다. 12V 아울렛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쪽에 UVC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외선 소독 기능 추가적인 옵션이고요. 그리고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C단자 적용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의 모습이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되어 있습니다. 버튼식 똑딱이로 되어 있는데요. 이 왼쪽을 하시게 되시면 어댑티브 크루즈 기능 반자율주행 모드가 활성화되고요. 반대쪽에는 speed limiter 기능이 활성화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 키는 총 두 벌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4구 컵홀더의 모습입니다. 사용감 없고요. 그리고 사용을 안 하실 땐 깔끔하게 닫으실 수 있습니다. 동승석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사용감 전혀 없고요. 상처 난 곳, 스크래치 난 곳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어우, 컨디션 자체가 거의 신차급이기 때문에 해당 차량은 보러 오지 않으셔도 되십니다. 컨디션 하나는 끝장나니까요. 해당 차량 나오셨을 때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빠르게 가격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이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겁니다. 해당 차량의 신차 금액은 3,452만원에서 쭉 감가된 2,599만원에 준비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2,599만원입니다. 1년 조금 지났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1,000만원 가액이 감가가 된 차량입니다. 그만큼 가성비 위주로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신차급 컨디션에 이만한 가격에 이 제원이 들어간 차량을 구매하시기에는 굉장히 어려우실 겁니다. 현대 기아만 넘어가더라도 3천만 원에 육박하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차량이 정답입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이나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실 땐 언제든지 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